뜰에 갇혀 있었을 때 거기서요 하나님 말씀을 딱 붙잡은 거예요. 거기에 뭐냐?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겠다. 문제 속에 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의 문제는 뭡니까? 근본 문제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몰라서 문제가 찾아왔고요. 그 하나님 모르는 게 가장 큰 죄고요. 이 배후에 사단이 이 문제를 가져다 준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빠지게 됐고 인간이 마귀에게 종노릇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생각이 육신이 된 거예요. 이 문제를 아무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셔서 이 문제를 다 해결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러분 찾았잖아요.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으로 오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여러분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죄와 죽음과 재앙에서 이미 해방시키셨습니다. 아멘. 여러분을 이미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문제를 예수님은 오늘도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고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시고 부활하셔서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분이고 이 언약 붙잡으면 세상을 능히 이기고 여러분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근본 문제에 답을 주셨다. 그러면 문제에 대한 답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는 게 뭡니까? 그 첫 번째가 남을 살리게 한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남을 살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냐? 나를 먼저 살리는 것입니다. 문제에 대한 답을 가진 사람은 먼저 거기에서 내 인생의 답을 딱 얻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 고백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 우리는 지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게 답을 가진 사람이에요. 아멘. 문제가 문제로 안 보이는, 그렇게 깨달은 사람이 답을 가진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복음편지 일과의 제목이 뭐예요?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가 그랬잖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실은. 문제의 답을 가졌다 이 말은 세상 것이 행복의 조건이 전혀 조건이지만 그것이 내 인생을 좌우하지는 않는다 이 말이죠. 그죠? 우리가 물질이 많고 적은 것이 행복의 기준이 꼭 되지는 않는다. 우리가 먹을 것이 막 많고 적은 것이 행복의 기준이 꼭 되는 건 아니다. 냉장고에 막 먹을 것이 가득하고 비어 있으면 막 우거지 상하고 있고 그게 행복의 기준이 아니다. 그죠? 어. 세상 것이 육신적인 것이 그게 기준이 되면 우리는요 끊임없이 문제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욕심은 끊임없이 갑니다. 그것이 내 모든 걸 좌우하지는 않는다. 그럼 이, 이 예레미야 보세요. 막 토굴 속에 갇혀 있는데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 얼마나 그 뭡니까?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는데 막 우리로 보면 완전 실패자잖아요. 그런데 뭐냐? 최고의 말단에서도 최고의 행복한 기도의 비밀을 누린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뭘로 행복해야 되느냐? 복음으로 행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은 그렇게 하지만 또, 또 뭡니까? 그죠? 뭔가 눈에 막 보이는 걸 또 사람은 추구하잖아요. 그게 인간의 연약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자꾸 복음이 각인돼야 되는 거죠. 주님, 내가 육신적인 것 때문에 행복의 기준이 되고 그게 문제의 답이라면 인간은 끊임없이 갈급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답이 되게 하시고 복음이 행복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난 것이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래야 행복한 거예요. 그래야 육신적인 거 주면 더 감사한 거예요. 안 줘도 되는데 주시니 더 감사합니다. <laughs> 그죠? 그냥 없어도 행복한데 하나님이 주시니 더 감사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게 뭐냐? 그, 그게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잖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문제 속에 답을 주라 이 말은 남을 살리기 이전에 우리 첫째가 뭐냐? 전도를 위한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예레미야처럼 흔들리지 않는다. 아멘. 다 복음으로 각인되어진다.
복음 가진 사람은 어떤 문제도 흔들리지 않는 줄 믿습니다. 왜냐? 유일한 해결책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답을 가졌기 때문에. 문제가 답을, 답이라고 하는 행복의 기준을 가진 사람은 현장의 불신자에게 답을 줄 수 있잖아요. 그게 전도입니다. 전도. 그 두 번째 하는 게 전도예요. 네, 왜냐? 답을 가진 사람이 답을 줄 수 있잖아요. 당신 그 이건 문제가 아니야. 당신. 이건 서론이야, 그거. 당신은 지금, 지금 사단에게 속는 거야. 엉뚱한 걸 붙잡는 거야. 당신이 하나님 만나면 당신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그게 답이고 해결책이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위로와 힘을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의 일은 믿는 것이다. 하나님의 일은요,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내가 참 말씀을 믿고 거기에 쓰임받는 것이 영원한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 얻으면 결과와 상관없이 여러분 승리하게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비밀을 누려야 돼요. 성경에 나오는 일곱 렘넌트, 모세나 요셉이나 다윗이나 믿음의 사람들이 뭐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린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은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 그, 그런 간증을 하잖아요. 차를 막 많이 끌었는데 막 뒷차가 차를 들이받아가지고 막 이렇게 그 죄송합니다 막 그럴 때 괜찮다고 그랬잖아요. 왜냐, 새 차를 뽑았어. 새 차를 뽑고 나니까 이제 막 폐차 직전에 있는 차 들이받으니까 그게 문제로 안 보이는 것이죠. 우리가 사실적인 기도의 비밀 누린 사람은 모든 것 뛰어넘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붙잡을 것이 뭐냐? 내가 복음 위에 굳게 서 있으면 원수까지도 도와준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죽이려 했지만 예레미야 삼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에 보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었다는 거예요.
결국 원수까지도 도와주게 된다. 내가 복음 위에 굳게 서 있면 어떤 환경도 문제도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이 돕는 천사를 여러분 보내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소리, 사건의 소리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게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이 그게 굉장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 가지고 저 이방인까지 살리는 그런 축복을 누려야 돼요. 오늘 결론 맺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일 절에 금이 변할 수 있다. 근데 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되었다. 하나님 말씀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여러분은 절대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인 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젖을 주지 않았다는 것은 딴 말을 하지 말고 생명을 주어야 된다 이 말이죠. 다 생명 줘야 된다. 불신자가 구원받는 것이 최고의 응답이고 상급이다. 영원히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한 일이다. 떡을 주지 않았다라는 것은 뭐냐? 양식을 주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줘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주면 그게 영원한 복일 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받은 자예요. 복음 가진 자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신분이고 하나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걸음을 분명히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삼백 리스트 명단을 탁 찾아내고 한 사람 한 사람 그 영혼을 품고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장 가치 있는 일, 이 복음 사역, 이 복음 전하는 일, 이 복음의 생을 거는 일에 정말 저와 여러분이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라고, 오늘 에로, 에레미야의 눈물이 우리의 눈물이 될 수 있는 기도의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합심으로.